안녕하세요 도인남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은요 한주의 시작인 월요일이고요 오전 11시가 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장이 주말간에도 조정이 이어지면서 좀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시장에서도 급등수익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다면요 이 주말간 이 여러분들과 챙겨갔던 이 실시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까면서 시작해볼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2월 8일 지난주 토요일이었죠 이 조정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에서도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지 단 하루 만에 9% 급등수익 나왔던 STP죠 자 최소 200분 이상은 이 주말간에도 이러한 수익 꾸준하게 챙겨가고 있었던 겁니다 자저렴 고요 주명한 수익 챙겨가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자 S T P 외에도요 이런 단기 상승 나올 코인들, 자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이죠. 자이런 코인들만 조금 잡아드린 결과요 지금 같은 조정장에서도 보여드린 것처럼 굉장히 많은 종목들 아직까지 수익으로 조금 이어가고 있는데요. 자 이러한 급등 나올 코인들의 타점과 그에 대한 근거들까지요 싹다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실시간 정보방에서 전부 다 무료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 그래서 정보방은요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있죠. 자그 링크 통해서 100% 무료로 자, 가능합니다. 자 그러니까요 지금처럼 이렇게 조금 난이도가 높은 시... 시장에서 이러한 수익들 못 챙기고 이 손실만 늘어나고 계신 분들있죠 아, 많으실 것 같아요. 자, 그런 분들은요. 지금이라도 편하게 정보방에 입장해서 이러한 수익들 한 개라도 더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각설하고요. 오늘의 종목 바로 솔라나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오늘 도요 짧고 간결하게 이 핵심 포인트만 제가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이 영상 후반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. 자, 절대 놓치면 안 돼요. 자, 그러니까 이 짧은 영상 집중해서 꼭 시청하신 다음에 이 솔라나를 통한 급등 수익까지 전부 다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요. 이 현재 솔라나 있죠? 이 전형적인... 상승 추세를 엿볼 수 있는 그 상승 패러럴 채널이 이렇게 조금 나와 있습니다. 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요. 자이 패턴은요, 이 채널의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며 저점 그리고 고점을 꾸준하게 올려주는 정말로 전형적인 누가 보더라도 상승을 하는구나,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구나를 알수 있는 패턴입니다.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솔라나가 굉장히 긴 기간 동안 꾸준하게 이렇게 저점과 고점을 지속적으로 올려주고 있다라는 거죠. 자 그리고요, 지금 이제 2월 3일 캔들 있죠. 자, 이 부분 보시면은 이 채널 하단선에 지지를 받자마자 귀신같이 밑꼬리를 달고 반등을 보여주고요. 자 심지어 이 최근 캔들 같은 경우에는 120일선 부분까지 눌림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자 미리 그어드렸던 요 매물대, 이 매물 120일선의 이중지지를요 완벽하게 받아주면서 추가 하락은 완벽하게 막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의 자리는 추가 이탈이 나오더라도 말씀드렸죠 이중지지가 굉장히 견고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위쪽으로 추가 상승 나와줄 가능성 매우 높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솔라나의 상승 단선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잘 따라오셔야 돼요 자이 아래쪽에 나와 있는 요 거래량들이 있죠 이 거래량 지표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1월 중순 경이죠 정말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며 이 채널의 상 상단부까지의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지만 이 세력들이요 익액실현 물량이 대거 나오게 되며 조금 하락이 좀 이어졌죠. 자 하지만 그럼에도요 정확하게 이 채널의 하단선 이탈이 안 나왔다는 점 그리고 지금은 앞서 말씀드린 121선과 30만 원 매물대에서의 완벽한 지지를 받아주고 있다는 점 그리고 이 최근 매집봉이죠 2월 3일 요 부분 이 상당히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까지 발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솔라나의 추가 급등 가능성은 아주 매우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따라서요 이런 상승 단서들의 토대로 지금 현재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완벽하게 좀 지지를 받아주면서 이 채널의 중단부 까지의 수익을 가볍게 노려볼 수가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 솔라의 매집을 끝낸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을 만들어내게 되면 중단부로 넘어서는 이세단 상단부까지의 엄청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기회 매수자쯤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첨언을 조금 더 드리자면 지금 현재 솔라나 베이스에 수많은 민코인들이라든지 이 덱스라고 하는 탈중앙화 거래소 있죠. 자, 이러한 거래소들에서 솔라나 베이스 의 코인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만큼 거래량도 점점 더 늘어나고 있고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솔라나의 상승 가능성은 이 앞서 말씀드렸던 조금 이 차트적인 부분을 해서 강력한 상승 요인으로 꼽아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던 요 시나리오가 있죠. 이게 지금 이 영상 기준으로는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긴 합니다만, 추후에 이 시장 상황에 따라서 시나리오 대응법 있죠. 이런 것들이 조금 바뀔 수가 있습니다. 자 그래서 절대로 영상만 보시고 투자 따라하지 마시고요. 제가 이 실시간 정보 있죠. 이 실시간 정보를 드리고 있는 정보방을 통해서 추가적인 이 매도 타점이라든지, 당연히 뭐이구간왔다고전략 매도하는 게 아니라 시장 유동성에 따라서 이 스프레드 매도를 통한 안정적인 수익권을 꾸준하게 유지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 그리고요, 더 항상 말씀을 드리죠. 이 영상 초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요. 어, 다른 유튜버들처럼 말로만 떠들지 않고요. 이런 실제 수익률로 투명하게 증명을 좀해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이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정보본 통해서요. 지금 보고 계신 이런 수익들이죠. 정말 단한 개라도 더 챙겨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영상은 솔라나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